선생님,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육 년 동안 화이팅!
쌤, 보배쌤, 스승의 날 축하드리고 육 년 동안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유석쌤, 보백쌤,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스승의 날 축하드리고 육 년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유석쌤, 보배쌤, 스승의 날 축하드리고 육 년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육 년 동안 어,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또 저희 담임쌤 어, 이번 연도 끝나고도 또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또, 어, 또 좋은 추억 만들어 가요. 사랑합니다.
네, 유석쌤, 보배쌤, 어, 앞으로 육 년 동안 이렇게 또 보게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수고 많이 해주시고요. 또 사랑합니다.
보배쌤, 유석쌤 축하하고요. 앞으로도 사회랑 수학 부탁드려요.
선생님들 그 뭐지 아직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수업 너무 재밌고 앞으로도 수업 재밌게 듣겠습니다.
항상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고 교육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사랑합니다.
를 축하드리고 항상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유석쌤, 보배쌤. 어, 스승의 날 축하드리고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일 년 동안 잘 부탁드려요.
어, 오유석 선생님, 이보배 선생님, 어, 어, 저희를 가르쳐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아, 나 사랑합니다. 안 돼.
유석쌤, 보배쌤, 어, 스승의 날인데 감사드리고 저희가 만난 지 두 달밖에 안 됐는데 갓난아기지만 저희가 좀 더 노력하고 어, 유석쌤과 보배쌤이 어, 손이 더 많이 가는 폐를 끼치지 않, 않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석선생님, 보배 선생님, 스승의 날 축하드리고요. 그동안 두 달밖에 안 됐긴 했지만 정말 재미있는 수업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많이 까불 수 있지만 참아주세요. 앞으로 재밌는 수업 많이 기대할게요.
도착했어.
저걸 저쪽으로 하는 거야.
끝, 끝. 엄청. 여기 찍어요.
저거를 저렇게 하네.
야, 애들 왜 안 내려와?
제발 그러지 마.
다시 끝났어.
야, 이거 하이라이트로 넣어.
시작. 하나, 둘, 셋. 선생님!
Three, two, one, jump! 우리 함께 합창여면 시청명에 간지나는 서준혁 teacher. You're so lovely my heart, heart. 내 맘이 아파 참지 못하겠어요. 참지 마요, 참지 마요, 심심해요. 중육쌤에게 반하는 걸. 참지 마요, 심심해 지혜로운 말씀 듣기 자기 관리 끝판왕 안에 사랑꾼 짱짱맨님 너무 깜찍하세요. 이상하시 샤랄라 시크 쭈쭈쭈 쌤 아재개그 완전님이신 교성 선생님 어디 보세요. 식기 눈을 바라봐 당신은 행복해지고 식기 눈을 바라봐 당신은 건강해지고 식기를 바라봐 당신은 웃을 수 있고 식기를 불러봐 식기는 당신에게 반하고 발생한 공부야. 공부영명이 발생한 공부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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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성쌤은 식기 맘속에 understand 모른다 쌤 교성쌤 마지막 타임 식기가 lovely하게 사랑합니다. 서준혁 선생님 이교성 선생님 항상 감사해요. I love you so much as a disciple.
그렇지, 은호 잘한다. 은호 잘한다. 은호 리얼 잘해. 은호 리얼 잘해. 은호 리얼 잘해. 자, 하나, 둘, 찰푸덕 카메라 봐. 기다려. 자기 바- 관리 나오면 네가 뒤돌아야 돼.
시작. 아재 개그 왕자님이신 조성 선생님 어디 보세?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빠빠빠빠. 저희는 기자입니다.
저희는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사랑과 배움이 공존하는 학교, 이곳 디모데학교에 와 있는데요.
맞습니다. 학생들이 행복이 넘쳐나는 이유가 다 훌륭하신 선생님들 덕분이라고 하는데요.
아, 정말요? 저도 그 비결이 한번 궁금하군요. 그러면 이번 디모데학교 공식 계정에 올라온 영상을 한번 봐볼까요?
좋아요.
우리 구 학년 첫째 반 바울쌤의 제자.
축구와 하나님을 좋아하는 학생.
바울쌤 인사 건네줘. 반갑게 인사 건네줘.
부모님이 자꾸 물어봐. 바울쌤이 어떤 쌤이냐고 물어봐.
너무 힘든 질문이야. 답이 너무 많아. 자식들이 많은 만큼 사랑 정말 많아. 나쁜 사람 잡아가기 성쌤. 씹어나는 사람 정도 됐지.
야, 미안, 미안. 와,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구 학년 친구들 보러 <laughs> 가실까요? 음, let's go! Let's go!
디모데학교 선생님들
만수무강하세요.
자, 여러분, 뽀로로가 전쟁 중에 잡혀가면 무엇인지 아십니까? 포로로.
뭐하냐?
잠깐! 나는 너희가 선생님을 존중했으면 좋겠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선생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선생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선생님들
사랑합니다.
끝.
승,
는, 늘, 같아서,
아,
러, 러,
러, 올, 수,
노, 파, 마, 지.
네.
정경호 선생님, 이강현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할게요.
네, 불러야 돼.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높아만 지네. 산을 거라 발을 거라 가르쳐주신 스승의 마음의 어버이시라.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하나, 둘, 셋.
선생님 감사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